와.
아니 근데 이거를 원래 오늘 보는 거예요? 어제 안 보고?
어제 마셔야 되는데 어제 어 막 먹고 뭐 그러니라고.
아, 오자마자.
와, 과일 바구니가 장난 아니네.
아니 근데 망고가 엄청 크네. 무슨 망고야?
어, 어 슈, 슈퍼만 거 아니야?
여기는 뭐든 다 슈퍼 붙이면 돼. <laughs>
이건 뭐야?
어?
이거 엄마랑 아빠랑 같이 챙겨주려고 뭐 샀다는데 아, 안 먹어 이거 왜?
이게 뭔데?
엄마 이거 이거 애기 입에 들어갔던 거예요.
아, 야, 그 풀맛 나는 그건
먹어도 돼, 세아야.
아 이거 정관장 거야 엄마.
아니겠지?
정관장에서 샀어.
아, 어머니 정관장이면 말 다 했죠. 와, 나눠 먹자.
와.
화해라?
화해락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 여자 거, 이거 남자 거.
그러니까.
어.
와,
와, 기프트권도 있다, 야.
이게 뭔데?
만 원 할인해주는 거.
우와, 여보, 여보세요. 이거 하나 먹고 가봐요.
와, 여기 건자 있네. 미.
은건.
그러니까. 이야, 이건 당신 거네.
와, 이거 비싸겠다, 이거.
좀 줬겠는데 진짜?
어 비싼 거야. 어, 좀 줬대.
망고 먹고 싶대, 엄마.
이게 거의 이십만 원 돈이야.
어, 비싸구나.
와.
이건 얼마야?
저거는 저거는 모르겠어요. 진균이 어, 그 집 쪽, 집 쪽에서 준비해 줄 거라.
야, 우리 그러네.
와.
나는 찍지 마라, 제발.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어머니.
모자이크 처리가 되나요, 얼굴이? 지금 얼굴이 왕, 왕왕.
진짜야, 이 머리 이, 이 상태로 이거 나가는 건 아니야.
아니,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어머니.
야, 혜비야, 나 이거 좀 잘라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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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화해락이 저거 아니야? 여자 갱년기에 먹는?
맞아.
응, 맞아.
이거야, 봐봐.
이야.
건강한 젊음을 유지하고 싶은 여성을 위해.
아니, 이게 내가 필리핀 가가지고 그 현지 거를 안 먹었으면 아보카도도 먹고 거기 가서 먹기 전에는 여기에 있는 아보카도도 맛있다고 내가 먹었어.
네. 음. 음. 오, 오셔서 드셔보셨어요?
몇 개 먹었잖아. 그 저기 빈지가 어 빈지가
아, 커피도 해 먹고.
있었어?
갖고 와가지고.
네.
와, 그거 그 수분이.
여기서 열대과일이면 진짜 완전 선물용인데, 와.
진짜 비싼데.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비싸다.
그치? 뭐야?
와, 감사합니다.
태아 팔자 해준 거 아니었어? 뜯어 버렸어?
할머니는?
야.
감사합니다. 진짜 저렇게 많이 하네요?
엄청 오네.
아니, 우리 어제 펜션 앞에도 누가 와서 텐트 치고 뭐야.
아.
다 그래, 다. 다 주말만 되면은 주 여기 주 오일 근무 아니냐.
네.
그러니까 무조건 나가.
텐트 가지고요?
어, 무조건 나가.
어.
그리고 다 돈 받고 하잖아.
네네. 저런 데도 돈 받아요?
저는 여기는 안 받고.
아.
야, 울산은 그래서 놀기가 참 좋아. 웬만하면 돈들을 안 받아 거의.
어.
어, 근데 진짜 많다.
응?
어디 가요?
Chicken, chicken shop, chicken shop, chicken shop, a chicken, chicken shop, chicken shop, a chicken shop, chicken shop, a chicken, chicken shop, chicken shop, a chicken shop, chicken shop, a chicken shop.
<laughs>
치킨 먹으러 저녁 저녁 치킨 먹으러 가요.
Chicken shop, chicken shop, chicken shop, chicken, chicken shop,
비비큐로.
비비큐예요? B, 비에이치씨예요?
비비큐.
아, 나 비비큐 좋아해.
이, 삼 년 만에 처음 먹는 한국 치킨이잖아.
아, 뭐.
이, 삼 년만 맞아?
나는 여기 온 지 이 년 됐잖아요.
근데 이 년 전에도 우리 치킨을 먹었나?
안 먹었나?
<laughs> 그럼 꽤 오래된 거야. <laughs>
그래서 이걸 유튜브로 한국을 보잖아요. 근데 치킨을 너무 다 맛있게 먹어.
와, 근데 진짜 바사삭 샤샤삭 샤샤샥 이런 거 있잖아.
저는 기대된 게 딱 한 입 물었을 때 그 육즙 팍 들어오는 거.
아, 나는 그 튀김, 그 튀김
띵띵띵띵띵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
왜냐면 필리핀 필리핀에서 먹는 치킨은
아저씨 아오오 아저씨 오오 아저씨 오오 아저씨
그 어쩔 수 없이 나는 졸리비 치킨을 좀 많이 먹었었잖아요. 그러면 그, 그 기름 냄새가
음,
오오
있어요.
네네, 특유의 향이 있죠.
그거 근데 한국은 막 올리브유 써, 써서 막 한다는 막 이런 게 있잖아요.
아까지 온대요. 아저씨 오오 아저씨.
방, 방금도 치킨 배달 들어갔어.
어, <laughs> 딱 치킨 얘기를 했는데 역시 우리 치킨 공화국이어가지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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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장호야, 일로 와. 얼른 가자.
와, 엑스막스네.
어디 내려간 거야?
어, 그러네?
어,
야, 여기서 이, 이 엑스박스 보니까 되게 신기하다.
우와.
<laughs> 아, 가자, 가자.
뒤로.
할아버지 배 엄청 고프대. 추워?
네.
아, 바람이 쌀쌀하다 밤에.
빨리 들어가자. 어, 그러게. 올라가.
그래서 맛있게 오늘 비비큐 치킨을 먹는 걸로.
어, 어.
소리 났어?
어. 근데 이게 조금 어려운 게 이제 촬영을 해야 되잖아요, 저희는.
네. 네네, 네.
근데 좀 촬영하기가 좀 어렵달까? <laughs>
한국이 어렵네요.
네. 아, 물론 필리핀도 저기가 동의를 받고 하긴 하는데.
웬만하면 무조건 다 동의를 해주니까.
네, 그쵸, 그쵸.
장호랑 반대편으로 가야 되겠다, 엄마.
가자, 가자.
주변입니다. 가두.
와, 몇 군데 돌아 돌아 드디어.
야, 있다, 저기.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저기 바로 보인다. 저 이 층에, 저 건너편.
저기 있네, 올리브 치킨.
아, 아 이 층으로 올라갔네? 아닌가? 아, 여기 있다.
이게 맞는 거 아니야?
여기 주차장 있네, 아버님.
어디?
아, 안쪽에 주차장이 있네.
아, 여기가 정문이야?
그런 거 같아요.
그런가 봐. 그러네, 맞네.
아, 족발집이랑 같이 한다.
같이 하나. 여기다 주차하면 되겠다.
아, 근데 왜 사람 차들이 또, 어, 주차장 여기 여기 있네. 냉장고.
여보야.
통냉장고.
음.
아버님, 어머니 뻑뻑살 안 좋아하시니까 콤보가 안 뻑뻑한 거래요.
방울도 졸려가지고 눈이.
한복 어딨어?
여기, 아, 없나?
아, 콤보 여기 있네.
어, 황금 올리브 콤보 윙몽 열 개.
다리 네 개, 윙봉 열 개.
그거 하나랑 그 여보가 먹고 싶은 거 하나 골라봐요.
음. 아, 내가 먹고 싶은 건 좀 어려운데.
아니, 이게 지금 시킨 게 후라이드 아니야?
네네.
무조건?
무조건,
다.
네.
무조건 하나는 후라이드고, 나머지는 뭐, red 착착 black pepper, 아니면
어.
먹어본 게 없어요.
뭐, 바삭 garlic, 단짠 garlic, 착착 garlic, 뭐 약간 이런 거.
아, 몰라.
어머니는 어머니 드셔보신 거 없어요?
나한테 물어봐.
그러면 뭐 가장 잘 나가는 거 하나 아니면 여보가 하나 고르던가 해요. 그리고 아버님 생맥주,
아니야.
응?
생맥주 어머님.
난 소주.
아, 생맥 아버님 다 저희 주문 주문할게요.
음, 알았어. 생맥. 생맥주 한 잔에 시원하게?
나는 못 먹지.
운전.
내가 운전해야 돼.
먹고 얘기해줄게. 얼마나 맛있는지.
이거.
황금 올리브 콤보 하나랑요. 하고 단짠 garlic 하나랑요.
네.
생맥 세 잔이랑.
콜라. 코크제로 혹시 있어요?
네, 제로 있어요.
아, 그거 하나 주세요.
몇 미리로 드릴까요?
생맥.
몇 미리가 있어요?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콜라요.
아, 콜라.
아,
네네네.
<laughs> 콜라 몇 미리 있어요?
아, 내가 생맥 솔직히 기대 엄청 했는데 맨날 그 산미겔 그거 먹다가 먹으니까 어?
맛이 싱거워?
맥주 맛이 안 난다?
누가 그랬냐? 이서방이 그랬나? 그랬지. 일반 맥주랑 생맥주랑 같은 그걸로 만든다고.
아, 같은 맥주.
같은 맥주라고 얘기했지.
근데 맛이 틀리잖아. 희한하잖아.
나왔다.
감사합니다. 워.
저거 보자. 저거 먹자. 저거 먹자. 야, 이거 먹자.
장호야, 치킨 먹자. 어머니 다리 드세요, 아버님.
먹으러 갈 거야.
맛있어요?
그 소스 있다. 아, 야,
네.
맛있다.
맛있어요? 아버님 어때요?
와.
한국 필리핀보다 훨씬 맛있어요?
맛있어. 아니, 너네가 한국 치킨 사오잖아.
음.
네.
여보,
매워? 얘 맵다는데?
아주 약간 후추가 들어간가 봐요. 맛있네.
와.
음, 맛있다.
음.
음.
맨날 치킨 치킨 먹다가.
그치.
이거 사오면 다 식, 사려고 뭐 식, 식었잖아.
그래, 맞아. 난 그 치킨, 치킨 치킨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어쩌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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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네, 꼭꼭 씹어서 먹어요.
맛있어, 어때?
응? 너네는 졸음이 아주 그냥
그럼 무조건 맛있어요.
아, 진짜?
아니 뭐 여기 시켜서 놓고 가갖고.
음, 무조건 맛있어.
그러니까 음식은 역시 한국 사람은 한국 음식 먹어야 돼.
나 먹어, 아빠 먹어.
어, 아빠 먹어.
약간 나 먹어?
그냥 무조건 맛있어요.
괜찮아?
이거보다 나은 것 같아.
아, 그래요?
아, 진짜? 난 이, 이게 더 나은 거야.
난 이게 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너무 메말랐어.
음. 그래, 맞아.
후라이드 치킨 자체가.
어, 저런, 저런 느낌의.
아니, 근데 지금 거의 꽉 채워서 먹었어요, 어머니.
근데 엄마, 엄마 덕분에 물회도 먹었잖아. 물회는 진짜 생각을 안 했거든.
와.
안산 가도 물회집 있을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진,
음,
맛있어.
진짜 맛있지 않아요, 어머니?
아니, 아빠는 물회를 안 좋아해서.
아, 아임 세부부.
이게 요즘에는 잔이, 야, 진짜 많았네.
이쁘게 나오네.
저희도 잔 하나 만들까요, 아버님?
이게 색깔이, 안에 색깔이 막 이렇게, 와, 야, 이쁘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런 것도 있을 거야.
라반으로 하나 만들까요, 아버님?
여기다 세부부분만 쓰면 돼, 니네는.
아임 세부부부.
음. 예쁘게 기념으로 여기다 누가 술 따로
아니 아니 그거 말고.
못 먹어요?
먹겠어? 어, 갖다가 이, 이거 주, 이거 드리면은 갖다가 어디다 장식장 올려놓고 그냥 예쁘게 이렇게 뭐 딱 하나만 주는 게 아니라,
음.
괜찮네.
응. 가실 때 좀 그렇잖아, 빈손으로.
어머니, 이게 그 유명한 치즈볼입니다.
오, 그래? 먹어봐.
아, 치즈 자체가 별로.
아,
그래, 치즈 한번 데웠었지. <laughs>
장 우리나라에서 먹는 그 바나나 마냥 멀커덩멀커덩.
아니, 그것도 여기서 파란 색깔로 따와가지고 익혀가지고.
아, 거기 앉아, 앉아. 좋아.
그것도 쫄깃쫄깃하고
아, 아,
맛있어요?
맛있어.
새콤달콤해?
아, 아.
약간
새콤달콤은 모르겠지만.
나는 솔직히 치즈 스틱 같은 느낌인 줄 알았거든?
아, 그러면 심심하잖아.
아, 완전 다르네, 그거랑.
따서
찹쌀 도너츠 같은 느낌이야. 그 사람 보험 처리가 거기는 그러든지 나발이든지 확인이 안 되잖아.
새안 먹어. 새안 먹어. 새안 먹어. 아, 알았어, 알았어.
두고 가버리면. 그래도 뭐 블랙박스 있고 뭐 있고 하긴 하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No, no.
야, 그래도 잡을 수는 없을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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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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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분들도 먹을 거야. 어떻게?
아니야, 잡으면, 잡으면 할 수 있어.
아빠 배불러.
왜냐면 어쨌든 차가 차를 긁었잖아.
아, 너무 맛있게 먹었네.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후라이드 진짜 맛있다.
어, 맞아.
필리핀 후라이드보다는 한국 후라이드가 최고다.
그치, 그치.
응.
맞아. 완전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
오랜만에 아, 그냥 후라이드는 좀 충격적으로 맛있더라.
생각날 것 같아, 비비큐는. 그치? <laughs> 알겠어.
진짜로.
오늘 어쨌 오늘 일정이 지금 오늘 이걸로 끝이죠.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제가 잠들어서.